대체 무슨 게임일까? 헤드폰? 기타소녀 채널에 온 걸 환영해. 나는 소녀의 친구인 미소라고 해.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줄게. 좋아요를 눌러보자. 모은 좋아요는 왼쪽 아래에서 확인할 수 있어. 터치를 해서 좋아요를 누르고 오른쪽 아래 메뉴를 누르면은 레벨업을 하면 좋아요를 더 빨리 모을 수 있고, 이게 SNS로 기타 연주하는 컨셉이라 가지고 좋아요를 모으면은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팔로우를 만나볼까? 새로운 팔로우를 만나거나 성장시킬 수 있어. 잠금 해제. 반친구 미소. 미소님이 팔로우하기 시작했습니다. 팔로워가 있으면 자동으로 매초 좋아요를 받을 수 있어. 레벨을 올려 더 많은 좋아요를 받아볼까? 뭐야 이게. 미소 레벨 25레벨 달성? 출석 이벤트까지. 내일 눈꽃 드레스 주는구나. 아이씨, 이건 현질이잖아. 뭐야 이거는. 스타티켓? 야, 현질하면 이뻐지는데? <laughs> 얘랑 똑같은 애야? 외모가 다른데요? 다르게 생겼는데? 자, 레벨업부터. 자, 팔로우. 아니, 기간 한정 아닐 수도 있고. 내가 현질을 아직 안 해봐가지고. 자, 하트 수집하고, 의상, 한여름에 해바라기. 오, 근데, 좋아요 5% 증가. 아, 좋아요, 좋아요. 뭐야. <clears throat> 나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네? 야, 지금 42명이 보고 있어. 내 방 시청자는 1명인데. 좋아요 받기 있네. 광고를 보면 되는구나. 악의 공존하는 혼돈의 세계, 그리고 절대 악에 맞선 수호자들을 얻기 위해서는 현질을 해서 가차를 해야 됩니다. 사탕이 있어야 가구를 배치할 수 있는데 아직 그지라 가지고 가구를 배치를 못하네요. 오, 소녀 레벨 마스터 패키지 세일러 교복. 구경 좀 해볼까? 누르면 되나? 스위트 아이돌. 다음 노래로 가려면은 우리 그 좋아요가 필요해. 구독과 좋아요를. 어우 씨, 미친 개 아프네 손가락. <laughs> 아, 노래 다른 노래 듣고 싶은데. <laughs> 나 자신의 레벨업도 해줘야 되는구나. 나중에 레벨 300, 500. 한번 봅시다. 조용한 선배 얻으면은 다음 노래 해금할 수 있어. 조용한 선배 어떻게 얻어? 자, 레벨 177. 그다음에 우리 담임 센세. 아, 담임 센세 레벨업. 선생님! 소녀야, 선생님이야. 반장이 소녀가 SNS에서 유명하다고 자랑하더군요. 피아노 소나타를 기타로 들어보고 싶구나. 선생님, 다음에 신청할 때는 별풍선 100개를 들고 와주세요. 나는 반 친구부터 조져야 될 것 같은데. 이모티콘이 없잖아. 오, 쉣. 누가 미소지? 왼쪽이, 오른쪽이 미소가 왼쪽이 주인공이지? 커플 프사? 이런 암태지 같은 년. 야, 내가 한번 클릭할 때마다 400A를 얻고 있으니까 이걸 100번 클릭을 하면은 400C가 생기겠군. 레를 한 200까지만 찍으면은 아무 일도 없고, 이러면은 좋아요가 이제 좀 많이 생기나? 아까 전에 40씩 얻었는데 58이 됐네? 와, 갈 길이 멀다 소녀야. 또 D를 모아야 돼? 1.0027D? 아, 노래 해금하자 빨리.
2 hours later.
그러면은 명성이 오르겠구만. 뭐야, 반친구 미소가 괴물을 키웠어. 720레벨. 네가 괴물을 키웠어 미소. 너무 강해졌어. 아이유급인데? 약한데.
여기다가 연주 레벨업까지 딱 하면은 이거는 수요가 있어서 그런 거겠죠? 야, 아직 빨로 야 8, 7만 명밖에 안 돼. 풍월량님 따라잡아야 돼. 개비싸게 느껴졌던 학생회장이 싸다. 저렴해, 저렴해, 저렴해.
A few moments later.
자, 1000레벨! 레벨 1000 달성. 아, 이 현자 타임은 뭐지? 현탐 시계 오는데? 자, 신입사원 수화까지 100레벨 찍었고요. 편의점 반 친구 950레벨, 편의점 언니 878레벨, 담임선생님 825레벨, 조용한 선배 704레벨, 옆밤 탈모야 600레벨, 친구 다현이 500레벨, 이소리 356, 회장님 207, 네, 수아씨까지 100레벨. 노래는 한 6곡 뽑았네요. 와, 많이 남았네? 오. 팔로워도 집사단양이랑 재현이랑 해피베이커리, 연습생이랑 패셔니스타, 밴드 모가라떼, 기타소녀, 우리 소녀 레벨은 1000입니다. 자, 재밌었고요. 약간 힐링 게임 기타소녀입니다. 이게 브금이랑 아주 일러스트는 정말 잘 뽑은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이거 휴대폰으로 하면은 손가락이 이틀 안에 다 부서지지 않을까? 네, 1시간 좀 넘게 즐겨봤고요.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